네, 안녕하세요. 보호대 물사야돼입니다. 간단히 설명드렸지만 이 제품의 장점은 위아래로 잘 늘어나기 때문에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통기성 뒤쪽에, 네. 이 뒤쪽에 통기성이 굉장히 많이 확보가 되어 있고 무릎 부분도 얇으면서도 잡아줄 수 있는 구조가 마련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많은 제품들이 대부분 도트 실리콘을 넣었어요. 근데 이 부분들이 러닝하거나 마라톤하거나 등산하거나 종주하거나 일상용으로 보호대를 오래 하셔야 되는 분들한테는 피부 상태에 따라서 트러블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구부러진 비틀어진 모든 탄성에 잘 적응하면서도 논슬립 특성을 기가 막히게 잡아주는데, 이 제품의 top band 부분은 허벅지에서 흘러내리지 않도록 늘어났다가 확 줄어드는, 그래서 고정력이 굉장히 뛰어나고요. 아래쪽 부분은 종아리 저림을 방지하기 위해서 굉장히 신축성 있게 많이 늘어나는 형태로 돼 있고, 무릎 부분도 생각보다 잘 늘어나고요. 위아래 다 잘 늘어나기 때문에 본인의 무릎에 맞게 굉장히 잘 적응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피부에 자극이 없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적습니다. 제가 이 제품을 처음 만나고 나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자 싶어서 무려 칠십이 시간 동안 한 번도 벗지 않고 생활을 했습니다. 뭐 아프거나 저리거나 쓰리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어야 되는데 전혀 없었어요. 심지어는 제가 이 제품을 착용을 하고 샤워를 하고 수건으로 위에 닦아내기만 하고 말리는 과정을 겪었는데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너무 얇기 때문에 긴 바지를 입고 뭐 다른 옷을 입어도 거슬림이 없고요. 제가 무릎이 안 좋으니까 이 위에 보호대들을 많이 차는데 트러블이 없는 장점을 갖췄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씨이피에서 라이트 니 서포트라고 이름을 지어서 무릎 슬리브가 나왔는데, 기존의 CEP knee sleeve 그 짱짱한 맛 즐기고 내구성이 좋은 그 슬리브는 포기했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제가 추후에 리뷰를 할 건데요. 중간 단계 서포트, 중간 미드 서포트 제품을 출시를 했습니다. 조금 짧죠? 무릎을 효과적으로 잡아줄 수 있는 슬리브고, 무릎 뒤 편안하게 돼 있고, 피부 트러블에 대한 단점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역시나 패턴 실리콘, 예, 더 얇아지고 더 접촉 면적이 넓어지고 트러블이 없는 이런 실리콘을 발라놨습니다. 이렇게 라이트 니 서포트하고 미드 서포트 두 제품은 길이와 용도와 강도가 모두 다른 두 가지 제품으로 변별력 있게 출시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미드 서포트 제품은 언박싱을 하면서 다시 말씀을 드리겠지만 전 개인적으로는 라이트 니 서포트가 훨씬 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격은 이 제품 한 개에 사만 구천 원입니다. 보호대 한 개에 사만 구천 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게뉴 슬리브가 이제 오만 원대고 이제 게뉴 익스트림이 삼만 원대 중반이기 때문에 뭔가 트러블이 없이 좀 더 괜찮은 게 없을까라고 고민하셨던 분들, 무릎을 적절히 잡아줄 수 있는 슬리브를 원하셨던 분들한테는 정말 괜찮은 가격과 구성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 라지 사이즈 제품 이제 착용을 해볼 건데요. 어, 이 제품은 내부에 논슬립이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양말을 신고서도 착용이 가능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top band를 이렇게 기본적으로 접어주시고, 어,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통기성이 있는 부분. 여기 보시면 이렇게 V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릎 가운데를 중심으로 이 무릎의 뒤에 씹히는 부분이 없도록 만들어진 이 직조가 무릎 뒤에 가운데 오게끔 해줘야 되거든요. 여기 보시면 통기성이 굉장히 좋은 이 부분이 있고요. 삭스를 이렇게 당겨서 신으시는 분 많, 많잖아요. 어, 거기까지 이렇게 내려옵니다. 이 정도까지 내려와서 마치 칠 부 타이즈를 착용한 것 같은 그런 착용감과 길이감을 보여준다. 이런 장점이 있고요. 반대도 한번 신어볼게요. 반대는 미디움 사이즈입니다. 미디움 사이즈인데요. 이 미디움 사이즈는 사실 이쪽 발에 차면 안 될 것 같긴 해요. 이쪽 무릎보다 이쪽 무릎이 더 건강하고 더 크기 때문인데, 그래도 탄성이 뛰어나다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길이감을 봤을 때는 허벅지 올라오는 건 비슷하고요. 요 부분에서 과연 이제 내려가느냐 이렇게 봤는데, 확실히 라지하고 요거하고 이제 늘어나는 부분이 많이 다르죠. 미디움이 조금 라지보다는 전체적인 면적이 좀 좁기 때문에 짧다고 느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대신 압박감은 확실하게 차이가 납니다. 라지 굉장히 편안하고 오래오래 착용하고 싶은 느낌이라면 얘는 너무 잘 잡아줘서 아, 운동하고 싶다라는 이런 느낌을 가지게 만드는, 운동을 좋아하시는 남성분들은 삼호를 하시는 부분이 훨씬 더 좋을 수 있습니다. 보호대를 원하신다면. 다만 리커버리라든지 전체적인 부드러운 압박감을 원할 때는 정 사이즈 측정하셔가지고 여유 있게끔 가져가시는 게 좋고요. 키가 크시고 뭐 다리가 어느 정도 굵기가 있으신 분들은 엑스라지를 해가지고 조금 더 길고 넓게 압박감을 가져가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렇게 차이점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